안녕하세요. 걸걸남입니다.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뭐였지?
경북 고령으로 Let's go.
영상 업로드 기다리신 분? 너무하네.
Wow. Let's go. Cold brew 벤티 사이즈.
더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 앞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네.
누구에게나 친절한 남자. 심지어는 마네킹한테까지 인사할 뻔했다.
고맙습니다. 역시 캠핑 갈 땐 커피죠. 무조건 아이스. 저 겨울에도 무조건 아이스 먹어요. 어우, 시원하다. 와. 어우, 좋다. Let's go. Let's go. 여러분, 날씨 죽여줍니다. 저 캠핑 간다고 또 날씨 죽여주네요, 아주. 가자! 여러분, 제가 사실 비밀이 하나 있는데 근데 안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장난이에요. <laughs> 아, 내가 얘기하고도 겁나 어이가 없다. 어, 구독 취소하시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어, 저분 놀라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고음 질렀는데 <laughs> 저 창문 열고 가시는 분 저 엄청 쳐다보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 오늘 기분 좋네요. 캠핑 가기 딱 좋은 기분이에요. 지금 딱 좋아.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Let's go. 로또만 되면 딱인데. 뭐 솔직히 제 인생의 로또는 바로 구독자 여러분.
만약 휴게소에서 저를 알아봐 주시면 저는 도망갈 겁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좀만 더 가면 돼요. 가봅시다. 오케이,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저기 캠핑장 보여요 지금.
쉣! 아, 카메라 미안해. 카메라 미안해.
걸걸남의 우당탕탕 캠핑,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쉘터하고 타프 둘 다 가져왔는데 뭐 쳐볼까요? 저번에 못 쳐본 타프를 쳐볼까요? 아니면 원래 쓰던 쉘터? 쉘터? 그럼 타프 쳐보겠습니다.
N행시 안하고 지나가면 서운해 하시겠죠? 너무하네.
저런. 저번에 하도 세게 쳤더니 휘었어 휘었어. 살벌하네. Let's go.
타프를 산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아직 제대로 완성해 본 적이 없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다.
지금 약간 생각처럼 안 돼서 살짝 당황하긴 했는데 일단 해볼게요. 타프를 차에 딱 연결하고 싶었는데 길이도 그렇고 각도 잘 안 나오네요. 일단 let's go 가보시죠.
지금 이 순간에 완전히 몰입해 있는 남자. 저기 저 뉴질랜드 초원에 섹시 승마남 같지 않...
뭔가 좀 엉성해 보이긴 한데 완성했습니다. 바람이 많이 안 불길, 잘 버텨주길. 뭔가 삐딱하네. <laughs> 겁나 웃겨. 맥주 짠. 와. 저 카메라 충전 케이블을 안 가져왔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딱 제가 보는 시점을 보여드릴게요. view가 진짜 좋아요. 풍경 진짜 좋죠? 저런 큰 산에 저것도 곰 한 마리는 살지 않을까요? 제가 볼 땐 곰 분명히 살아요. 여기 한번 왔던 캠핑장이라 아마 이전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간단하게 캠핑장 한번 둘러보실까요? 가보시죠.
양. 무늬가 특이하네. 양 일로와. 사람의 온정이 그리웠던 듯 손이 닿자마자 골골송이 들린다. 사랑스럽다. 저 캠핑 안 하고 종일 고양이만 만질래요. 양 일로 와봐. 양 일로 와봐. 안녕. 와, view 좋다, 그죠? 멋있어. 휴지는 있고, 오케이, 이거면 됐어.
애교쟁이네.
너 너무 야한데?
현란한 손놀림에 정신 놓고 즐기시는 중이다. 이렇게 좋은 날씨에 캠핑 안 가시면 진짜, 안 가시면 뭐 걸걸남 영상 알차게 보셔야죠.
어, 새삼 느끼는 건데 제가 진짜 미니멀 캠핑을 하고 있네요. 짐이 진짜 없네. 간단한 게 좋은 거죠.
지금 샤워장이 한 칸밖에 없어서 이따가 씻으려 그러면 좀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미리 씻어야겠어요. 씻고 올게요. 뽀송해져서 오겠습니다. 저는 왜 씻고 오면 더 덥죠? 선풍기가 꼭 필요해요. 어우, 시원해. 좋다. 추석 때 만든 전을 먹을게요. 꼬지, 단무지랑 맛살이랑 파. 여긴 햄이 빠졌어요. 음. 사나 사나 푸르른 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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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와이스 사. 저녁 먹을까요? Let's go. 어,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해해주세요. 주변에 애기들이 많네요. 얘들아, 오늘 진짜 조용해야 돼. 내가 불쌍하지도 않니?
오징어 짬뽕 해물 맛을 내줄 거예요. 김치를 탁 넣어주고, 제일 중요한 스팸. 추석 때 많이 받은 스팸, 이럴 때 쓰면 좋아요. 두부도 두부 많이 넣어줄게요. 마지막으로 만두 넣어줄게요. 이거 산지 한 두 달 된 것 같은데. 면은 이따 마지막에 넣어줄게요. 일단 이거 좀 먹다가 이따가 면 넣을게요. 두부 완전 부드러워요. 부대찌개 두부 무조건 넣으세요. 진짜 맛있어요. 완전 부드러워. 어, view가 이쁜데 보여드릴게요. 만두. 음. 음. 라면이 최고죠. 라면이 잘 맛있네 진짜. 아.
선선한 날씨에 끓여 먹는 부대찌개. 생각만 해도 기분 좋지 않나요?
짠.
캠핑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가을이 지나가기 전에 후딱 출발하시죠.
음.
보기만 해도 달달해 보이죠? 샤인머스켓. 음. 제가 갖고 온 것 중에 제일 비싼 것 같은데요, 샤인머스켓. 아우, 추워, 씨.
감성적인 밤. 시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시. 문맥이 장난 아니.
여러분, 씻고 왔고요. 전 자겠습니다. 바이. 잘 자요. 바이.
나른한 아침. 까마귀가 내게 말했다. 나는 알아듣지 못했다.
와우. 오늘은 짜장덮밥. 오뚜기 짜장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네요. 여기에 고춧가루도
짜장 이행시가 떠올랐습니다.
음.
아무나 운 띄워주세요.
별것도 아니게.
완벽히 집에 갈 타이밍이죠. 혹시 구독자님들 중에 연휴간 출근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쉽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정리 다 끝났습니다. 날씨 좋을 때 캠핑 가시고요. 좋은 시간 되세요. 다음 주에 봬요. 바이.
캠핑 끝!